안녕하십니까. 축구승무패 교주입니다. 이번 회차는 이십사 회차입니다. 어, 사월 이십육일 수요일 공두 시 삼십 분부터 목요일 공다섯 시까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와 프리메라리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약 한 칠 라운드, 팔 라운드 정도 남았는데, 예, 그 지금 강등이라든지 여러가지 변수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예, 여러분들이 조금 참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매는 어, 내일 화요일이죠. 지금 월요일 오후 두 시쯤 됐습니다. 어, 내일 저녁 아홉 시 오십 분까지 구매를 완료하셔야 됩니다. 자, 교주 천원짜리 마킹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패, 이 번 패, 삼 번 무, 어, 사 번 <clears throat> 승, 오 번 패, 육 번 무, 칠 번 무, 어, 팔 번 승, 구 번 패, 십 번 승, 십일 번 승, 십이 번 승, 십삼 번 승, 십사 번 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먼저 어, 전체적으로는 아니지만 대충 일육 마킹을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천원짜리를 구매할 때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잠깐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오 번에 무, 칠 번에 어, 패, 그 다음에 팔 번에 무, 그 다음에 십 번에 무입니다. 이렇게 일육 마킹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일단 지우고 제가 조금씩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지금 이번 회차 구매 방법은 상대전적과 지난 회차하고 비슷하게 상대전적과 최근 흐름과 일단 팀 간의 매치업을 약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팀들이 홈과 원정에 앉아있는 자세에서 얼마나 열심히 할 것인가, 그리고 어, 매치업 자체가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지금 리버풀 같은 경우는 제가 일단 승으로 했습니다. 웨스트햄 쪽으로. 어, 제가 언뜻 봤을 때는 리버풀이 딱히 이긴다는 어, 분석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승으로 마킹을 했습니다. 자, 일 번부터 어, 대충 말씀드리면 간단하게 오 번 주는 주중 리그라서 어, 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에, 지금 오사수나 최근 흐름상으로는 어, 최근 흐름이 좋은 쪽으로 마킹을 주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카디즈 홈이지만 어, 오사수나가 조금 나아 보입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좀 유리해 보이고, 크리스탈이 홈에서 에버튼이 굉장히 열심히 하는 축구를 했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무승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크리스탈이 원정이고 또 울버햄튼이 홈이기 때문에 그래서 무승부 마킹으로 출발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아스톤빌라가 홈입니다. 그래서 풀럼이 아직까지는 공수 밸런스가 그다지 좋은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다시 애스턴빌라가 아, 저득점차 승리가 가능해 보입니다. 아, 애스턴빌라가 어, 저득점이 아니고 이 점 차까지도 벌릴 수 있는 상황이겠죠. 그리고 리즈가 홈이지만 오 번 경기는 어, 레스터가 조금 더 힘을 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무승부에서 저득점차, 어, 복식에도 아까 제가 언급을 해, 해드렸지만 굉장히 저득점차 원정팀이 약간 유리합니다. 그리고 베티스와 소시에다드는, 소시에다드 최근 원정 성적이 안 좋죠. 베티스는 어, 베티스도 그다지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에, 최근에 오사수나와의 경기에서도 어, 그다지 계속 수비에 몰리다가 에, 조금 득점 찬스가 났을 때 에, 조금 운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삼 대 이까지도 따라간 어떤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다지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홈에서. 그래서 무승부를 선택을 했습니다. 에티 마드리드와 어, 마요르카는 어, 이강인 선수가 잘했죠. 이번에 홈에서 헤타페를 어, 이기고 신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원정입니다. 그렇지만 에, 다시 힘을 좀 더 낼 것으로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헤타페와 알메리아는 어, 헤타페가 다시 홈이기 때문에 에, 알메리아가 원정이고, 그래서 에, 요 경기도 저득점차, 에, 그렇지만 무승부가 조금은 필요해 보이는 에, 마킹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노팅엄 쪽으로 제가 마킹을 안 했습니다. 홈이지만. 그래서 그 브라이튼 쪽으로, 에, 지금 브라이튼은 어, 승점이 굉장히 어, 좀, 어, 챔, 챔스 나가기는 좀 힘들고, 에, 웨파컵까지는 가능합니다. 열심히 하면. 에, 그리고 첼시와 브라이튼, 어, 브렌트퍼드는 어, 첼시가 어, 이번 경기는 제가 계속 그 첼시를 지는 쪽으로 해서 어, 그렇게 해서 경기 결과를 적중을 시켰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어, 굉장히 어, 열심히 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번 경기는. 어, 그래서 미드필드 장악이 굉장히 잘 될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첼시가 네, 기타 아, 다른 챔프라든지 다른 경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홈이고 감독 문제도 있고 여러가지 문제가 겹쳐 있는 상태지만 충분히 이번 홈 경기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일전에 제가 리버풀을 말씀드렸다시피 속도 면에서 굉장히 안 좋습니다. 물론 어, 지난 경기는 리버풀이 선취점을 넣고도 노팅엄에게 힘든 경기를 했습니다. 그런 점들은 어, 충분히 어, 이 점 차 이상을 벌리고 어, 마무리가 무실점으로 마무리가 돼야 되는 경기입니다. 그런 경기들은. 그래서 이번 경기는 원정이고 해서 웨스트햄 쪽으로 마킹을 하는 것이 예, 맞다고 판단이 됩니다. 맨시와 아스날은 아스날이 약간 더 지금 주춤한 상태죠. 맨시는 굉장히 분위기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맨시 쪽으로 했고, 셀타비고와 엘체는 어, 이 경기도 어, 엘체가 저는 발렌시아를 무승부까지는 예상을 했는데 어, 지금 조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셀타비고 쪽으로 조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변이 난다면 이런 경기들이 무승부 날 가능성이 조금은 있습니다. 그리고 바르셀로나 요 경기도 조금 위험합니다. 솔직히. 그래서 제가 출발을 무승부로 출발했습니다. 바르셀로나가 딱히 이긴다 하더라도 저득점 차기 때문에 그래서 무승부 마킹이 필요해 보이는 마킹입니다. 자, 이상 아까 일육 마킹을 말씀드렸는데 일육 마킹 외에 조금 더 수정을 그 구독자 여러분들도 공부를 좀 더 해보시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일 저녁까지 공부를 조금 더 해보든지 아니면 마킹으로 커버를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회차는 한 삼십 분 정도 나오셨죠. 한 서른 분 나오셨는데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어, 어, 추천드리는 천원짜리 마킹이 방향성이 조금 이렇습니다. 지난 경기는 어, 일 번부터 위에 쪽은 조금 어, 틀리더라도 방향성은 맞았는데 밑에 쪽은 제가 어, 엘체라든지 여러가지 어, 상황을 너무 강공으로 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충분히 상대 전적과 어, 대진표 자체가 에, 그다지 어려운 대진표는 아닙니다. 충분히 홈팀들이 유리한 경기가 조금 있고 강팀과 약팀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조금은 마킹은 쉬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전체 십사 경기 중에 이변을 조금은 찾아내는 재미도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한 경기 한 경기 분석을 해보시면 이번 경기는 마킹상 제가 볼 때는 평이한 마킹을 소액으로 하시고 조금 한 장 더 하셔서 충분히 공격적인 마킹이 한두 경기는 제가 볼 때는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마킹들을 좀 찾으셔 가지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찾으셔 가지고 어, 쓰리 마킹이든 어, 승패 마킹이든 조금 강공으로 어, 해야 될 것 같은 어, 회차입니다. 그래서 회차가 조금 특이한 점은 어, 지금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분포도 있죠. 팔십 퍼센트, 여기 에스턴빌라 육십구 퍼센트. 근데 의외로 에스턴빌라나 풀럼 이런 경기들은 제가 볼 때는 어, 경기 외적인 부분이 작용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에스턴빌라가 유리한 경기입니다. 차라리 육십구 점 삼 퍼센트 에스턴빌라는 확실해 보이고, 어, 에이티 마드리드라든지 어, 셀타비고 이런 경기들은 무수한 슈팅을 날리고도 어, 엘체가 수비 위주의 전술을 펼친다면 충분히 어, 무승부까지 가능한 경기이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리버풀은 지금 육십육 퍼센트를 어, 보이고 있지만 이 경기는 어, 단통패감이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이십사 회차 교주 천자리 마킹 이제 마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더 힘내시고 충분히 일 등 하실, 하실 수 있습니다. 에, 부자 되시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